정비 마감 후 미수 청구 및 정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user ID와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을 합니다. 미수 정산은 미수 정산관리에서 미수 거래 내역 및 청구서로 청구를 하고 이후 입금이 되면 미수정산관리에서 정산을 해줍니다. 먼저 거래 내역 및 청구서를 보겠습니다. 한 달 기간 동안 거래 내역을 날짜를 입력하고 업체를 선택하고 조회를 누르면 이와 같이 거래 내역 및 청구서가 조회가 됩니다. 이 자료를 출력을 해서 업체에 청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린터 설정을 한 후 OK를 누르고 인쇄를 누르면 출력이 됩니다. 저는 지금 PDF로 프린터 설정을 했기 때문에 PDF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또한 엑셀로 요 현재 자료를 엑셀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폴더는 프로그램에 있는 가라미스 CW 밑에 엑셀 폴더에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장을 누릅니다. 그러면 엑셀 파일이 이와 같이 생성이 되어서 이 자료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PDF로 생성된 파일을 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문서를 9월 청구, 오늘 날짜죠. 대준내 한글 명이 잘못 들어갔네요. 이와 같이 거래 내역 및 청구서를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업체에서 입금을 하게 되면 정산을 하게 됩니다. 미수정산관리에서 거래업체를 선택한 다음에 조회를 누릅니다. 이 잔액 제로가 아닌 것을 이렇게 체크를 했을 때는 제로가 아닌 것만 체크되고, 만약에 정산이 다 돼서 제로가 나오게 되면 그 제로까지 업체를 조회할 때는 체크를 없애주고 조회를 하면 미수잔액이 0인 업체들도 나오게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미수 9월 현재까지 미수잔액이 1,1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이 자료를 클릭을 하게 되면 기준일자 미수책임이 A001 이게 대주기업이 되겠죠. 9월 1일자 이후에 발생한 미수 및 정산 내역이 표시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정산이 하나도 없고 미수만 발생이 되겠죠. 자, 여기서 오늘 날짜로 업체에서 입금을 했다. 그러면 정산수단을 선택을 하고, 통장으로 입금을 했다 하면 통장 선택하고 입금 통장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소유자의 통장 번호가 표시가 되고 거래처는 그 통장 거래처로 됩니다. 다음에 적요에다가 내용을 써줍니다. 10월 15일 대주 9월 미수대금 정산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을 써줄 수 있겠죠. 얼마를 정산했냐? 가령 뭐 1,000만 원을 입금을 했다 그러면 1,000 이렇게 써주고요. 만약에 이 금액을 다 입금을 하고 이제 짜투리가 그냥 입금을 안 하고 이제 할인 처리해 주면은 이 금액을 할인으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수정을 해서 1,170만 원 입금을 하고 나머지 19,970원을 이제 할인 처리하겠다 그러면 넣어주면 됩니다. 19,972원. 이렇게 되면 정산이 다 되는 것이죠. 이 수수료는 카드로 정산을 하고 카드사에서 입금이 될 때, 카드사 정산을 할 때 이제 카드 수수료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대주에서 정산을 하게 되면 저장을 누릅니다. 그러면 정산 너무 금액을 크게 잡았네요. 17만 원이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보겠습니다. 17만 원이 더 커버렸네요. 그럼 이렇게 하면 다시 하겠습니다. 1170 1170만원. 그럼 19,970원이 남았죠. 이 금액을 할인하겠다. 19,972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제 잔액은 제로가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하나도 미수 잔액이었기 때문에 안 나오죠. 이때 체크된 것을 없애고 조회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인 그 업체도 이렇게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업체별로 입금되는 날에 정산 처리를 해주면 잔액이 얼마 됐다고 이거 표기가 됩니다. 잔액명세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9월 1일자 이후로 잔액명세서가 어떻게 됐냐 이렇게 보시면 10월 한 달 동안이네요. <clears throat> 기준으로 10월 1일부터 10월 25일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을 9월 달로 9월 1일부터 이렇게 표기해주면 9월 1일 이전에는 2월 잔액은 하나도 없고 매일 일자별로 분별로 내용이 나옵니다. 일자별로 이제 차량별이겠죠. 이 RO 번호가 이제 그 해당 차량 번호가 됩니다. 그래서 실적으로 정비 금액은 1170만 원 발생했고 정산 금액도 1170, 할인 금액은 이렇게 19,972원 할인해줘서 잔액은 제로다라고 정산명세서가 이렇게 뜹니다. 이상 정비 처리 후 청구와 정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것은 심화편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